대홍수 사건 이후에도 사람은 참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잘 모르고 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도 못했으며 하나님 말씀을 잘 지키지 못했습니다. 아담도 실패하고 또 노아 시대에 살던 사람들도 악했습니다. 모든 사람 전체가 악한 마음을 품고 또 행동했습니다. 결국 하나님은 아담을 에덴에서 쫓아내셨고 노아 시대의 사람들은 홍수로 심판하셨습니다. 홍수 이후 노아의 후손은 동방으로 이동하다가 시날이라는 넓은 평지에 거주하게 됩니다. 이때만 해도 인류의 언어는 본래 하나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1절 말씀에 온 땅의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그들이 동방으로 옮기다가 그 시날 평지를 만나 거기 거루하며, 이러한 언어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한 인간에게 하나님과 소통하며 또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 주신 하나님의 특별한 선물이었습니다. 동방으로 옮겼다는 이 말을 하나님이 거하시는 에덴에서 동쪽으로 또 사람들이 멀어져 갔다는 것을 뜻하기도 합니다. 지금 사람들은 에덴으로부터 자꾸 멀어지다가 이 평지에서 바벨탑을 짓는 어이없는 행동을 하게 됩니다. 또 우리의 에덴은 우리가 돌아가야 할 영원한 믿음의 본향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에덴으로부터, 믿음의 본향으로부터 점점 더 멀어지는 삶을 살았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공간적으로 멀어졌다는 의미가 아니라 그들의 신앙 중심이 하나님과 더 멀어졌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죄를 지은 사람은 하나님께 돌아가기를 또한 거부하기도 합니다. 하나님께 돌아가기를 이렇게 거부하는 사람은 하나님은 알지만은 창조주 하나님을 믿지 않습니다. 그들은 또 마음에 하나님을 두기를 싫어할 뿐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지도 의지하지도 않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까닭은 하나님이 계시지 않기 때문이 아니라 우리의 자신들이 모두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잘못한 것이 있는 자녀라면은 부모님 보기를 꺼려하지만은 잘못한 것이 없는 자녀는 부모님과 함께 거하는 것을 기뻐하고 즐깁니다. 하나님께 죄를 지은 사람은 또한 하나님이 두렵고 하나님이 심판하실 것 같고 가능한 하나님을 멀리하고자 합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멀찍이 쫓아갔던 것처럼 예수님을 믿어도 멀찍하게 믿습니다. 또 이들이 돌아갈 믿음의 본향인 에덴으로부터 사람들의 신앙의 중심이 점점 멀어져 갔는데 그것은 또한 시간적으로 세월이 많이 흘렀기 때문입니다. 창세기를 4장 3절을 보게 되면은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두 형제의 제물 중에 동생 아벨의 제물을 받으시고 가인의 제물을 받지 않자 화를 낼 정도로 하나님 앞에서 얼굴을 붉힌 이유가 세월이 흐른 뒤에 예전에는 그렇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은혜를 받고 또한 당대에 하나님께서 완전한 자라고 인정한 노아가 홍수 이후에 땅의 사람으로 전락해서 정말 꼭지가 돌 만큼 술을 마셨고 자기 몸도 가누지 못할 정도가 된 것 또한 세월이 흘러서입니다. 그러나 세월이 흘러서 또 이들 중에 한 아들 함은 엉뚱한 일을 하고 맙니다. 그리고 또한 세월이 더 많이 흘러 그들의 후손이 에덴에서 그 중심이 점점 더 멀어지면서 하나님을 기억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외면하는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세월은 우리에게 양약이 될 수도 있겠지만은 우리에게 세월은 독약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도 시간은 흘러갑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오늘의 시간을 그리스도 안에서 자기를 반듯하게 세우는 은혜의 시간으로 건져 올린 사람도 있을 것이고 오늘 하루 때문에 하나님과 멀어진 사람도 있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에 대해서 에베소서 5장 16절과 17절의 말씀처럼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지 이해하라고 하셨습니다. 3절 말씀에 서로 말하되 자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 하고 이에 벽돌로 돌을 대신하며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하고 이전까지의 사람들은 집을 만들 때 쓰는 재료라고 하는 것은 진흙을 이겨서 햇볕에 말린 벽돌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어느 날 하게 된 것은 이 진흙으로 이긴 그 진흙 덩이를 불가마에 넣어서 불로 구워서 또 벽돌을 만들 줄 알았다는 것입니다. 그 이전 사람들은 진흙을 이겨 햇볕에 겨우 말린 벽돌과 벽돌 사이에 진흙을 이겨놓고 쌓아 올리는 것은 높게 쌓아 올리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벽돌을 불에 구울 줄 알고 또 아스팔트를 불에 끓여서 이용할 줄 알았다는 것입니다. 벽돌과 벽돌 사이에 그것을 접착제로 사용하니까 마음먹은 만큼 높이 쌓아 올라갈 수 있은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이것을 바라보게 되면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겠지만은 당대에서는 엄청난 발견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를 발견하고 난 다음에 어리석은 그들은 함께 머리를 맞대고 나눈 대화가 성읍과 탑을 건설하자고 하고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자 하며 또 자신들의 이름을 내고 이제는 온 지면에 자신들의 흩어짐을 면하자고 합니다. 그들은 벽돌로 탑을 쌓기 시작하게 되고 그것은 인간이 편하게 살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그 탑을 쌓는 이유는 하늘 끝까지 가기 위해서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만나기 위함이 아니라 하나님께 반항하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처럼 되고 싶어하는 또한 교만한 마음입니다. 처음에 뱀은 인간에게 네가 이것을 먹으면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고 유혹했습니다. 뱀은 계속해서 하나님께 반항하도록 유혹합니다. 그 결과 그것은 바로 죄를 가져오게 됩니다. 바벨탑을 쌓는 동기는 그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높임이 아니라 자신들의 이름을 내기 위함입니다. 이 사람들은 벽돌에 자기의 이름을 새겨 바벨탑을 짓고자 합니다. 그런데 성경에 이름이 남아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기 이름을 내세우려고 하지 않고 영원하신 하나님의 이름만 내세우려고 했던 사람들의 이름이 하나님에 의해서 성경에 영원히 남아 있습니다. 오늘날 그리스도인들 중에도 그 옛날 바벨탑을 짓던 사람들처럼 자기의 이름을 남기려고 합니다. 또 온 지면의 흩어짐을 면하기 위해서 바벨탑을 쌓자는 것입니다. 홍수 이후 아담과 하와와 노아와 후손에게 주신 하나님의 언약이 있습니다. 너희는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천지를 창조하고 이 세상의 역사를 주관하시는 절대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은 결코 인간이 거슬릴 수 없습니다. 바벨탑이 이들은 성공한다면 참으로 아무리 멀리 가도 그 바벨탑을 보일 테니까 그들은 절대로 흩어지지 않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바벨탑을 인생의 표대로 삼자는 것입니다. 시편 53편 2절과 3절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는 자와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적 각기 물러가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 없으니 한 사람도 없도다. 하나님 보시기에는 참으로 어려운 사람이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자기 인생의 표대가 되고자 하는 것은 참으로 불가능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보실 때에는 함께 더러운 사람이 되고 또 자기 이름을 내걸고 자기 인생에 또 스스로가 표대가 되기 위해서 모인다면은 그 모임은 더러운 집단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도 이 시대에 또 자기 나름대로 과학적인 발명을 했다고 벽돌을 구울 줄 알고 또 아스팔트를 끓여서 쓸 줄 알게 되었다고 우리의 이름을 내고 우리 자신들이 인생의 표대가 되자는 그 교만함을 그 시대 사람들은 보여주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아니라 내 이름으로 살고 하나님의 표대로 삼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내 인생의 표대가 되겠다고 하는 이것 또한 엄청난 죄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가만히 두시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인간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내버려 둔다면 그것은 곧 멸망입니다. 그러면 그것을 못하게 하나님께서는 막으셔야 했습니다. 그래서 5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사람들이 건설하는 그 성읍과 탑을 보려고 내려오셨더라. 시편 4편 2절 말씀에 하늘에 계신 이가 웃으시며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리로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바벨탑을 쌓는 어리석은 인간들을 보시고 하나님은 웃으십니다. 정당을 만들고 단체를 만드는 인간들의 그 중심을 보시고 하나님은 웃으십니다. 이 바벨탑을 쌓는 일은 참으로 심각했습니다. 바벨탑을 쌓는 것을 그대로 둔다며 그들 스스로 구원의 길을 막아버리기 때문에 하나님은 인간의 구원을 위해서 이 바벨탑 쌓는 일을 막으셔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노아 시대의 죄를 홍수로 심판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다시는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는 약속을 하셨기 때문에 이 모든 일을 심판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계속되는 인간의 죄는 막으셔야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려오셨습니다. 소돔과 고모라가 죄가 넘칠 때에도 유황불을 내리시기 위하여서 하나님은 그들을 찾아오셨던 것처럼 하나님이 오신 것은 이때 기쁜 일이 아니라 죽음의 소식을 가지고 오는 슬픈 일이었습니다. 자기 스스로가 하나님이 되고자 하는 그들이 또다시 잘못을 저지르는 인간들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조치를 취하기 위하여 시작하셨습니다. 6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 무리가 한 족속이요 언어가 하나이므로 이같이 시작하였으니 이후로는 그 하고자 하는 일을 막을 수 없으리로다. 하나님이 태초에 인간에게 주셨던 가장 큰 복은 하나의 언어와 발음이었습니다. 홍수로 세상이 심판을 받은 후에도 이 언어와 복은 유지되었습니다. 언어는 하나님의 주신 복입니다. 인간의 죄로 이 복마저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들을 가만히 내버려 둘 수 없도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 방법대로 하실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려오셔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시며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온 지면에 그들을 흩으셨다는 것은 단순히 사람들을 분산시켰다는 것뿐만 아니라 그 쌓는 바벨탑을 마치 유리병을 깨뜨리시듯이 산산조각으로 내셨다는 것입니다. 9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그 이름을 바벨이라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음이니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곳을 바벨이라고 하셨습니다. 바벨이라고 하는 것은 혼잡하게 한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거기서 온 지면에 모든 사람들을 흩으셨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께서는 당장 썰어버리진 않으셨습니다. 그들을 흩으신 것입니다. 그것은 다시 기회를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서 우리 자신을 드러내기 시작하면 하나님은 그것을 깨실 것입니다. 우리는 어떠한 경우에도 내 자신의 것만 붙잡고 자랑하는 어리석음에 빠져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오늘날 육상 빌딩을 짓는 관점에서 본다면 벽돌을 구울 줄 알고 아스팔트를 쓸 줄 알고 하늘에까지 탑을 쌓자는 이 사람들이 참으로 얼마나 웃기는 사람들인지 참으로 어리석어 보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보시면 오늘날 우리와 똑같다는 것입니다. 마음만 먹으면 양을 복제하고 사람도 복제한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과학이 다 한다는 것입니다. 우주도 정복했다는 것입니다. 과학이 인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은 하늘에 탑을 쌓겠다는 이 사람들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보시면 참으로 우리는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자신의 것을 자랑하는 어리석은 사람이 되면 안 될 것입니다. 그리한다면 우리의 삶 속에 창세기 11장이 되풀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평생 또한 자랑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나는 평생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라는 것입니다. 나는 나의 생명은 하나님과 연결되어 오고 있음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또 자랑해야 할 것은 자신의 죄인임을 자랑한 사도 바울처럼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신 것과 죄인 중에 내가 괴수임을 우리는 자랑해야 할 것입니다. 바울은 한 번도 예수님을 믿고 자기 자신을 스스로 의인이라고 말한 적이 없습니다. 어렵다 할 때, 말할 때에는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어려워졌다는 그 이야기를 했을 뿐입니다. 죄인 중에 괴수라고 고백하는 사도 바울의 고백은 바울이 항상 하나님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또 우리의 약함을 자랑하는 우리들이 되어야겠습니다. 고린도후서 11장 30절 말씀에 내가 부득불 자랑할진대 내가 약한 것을 자랑하리라.
하나님이 부르시면 지금이라도 우리는 가는 존재입니다. 질그릇과 같은 존재라는 그 사실을 깨달을 때만이 나의 약함을 자랑할 수 있습니다. 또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2장 31절 말씀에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날마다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죽노라. 내가 죽으면 그분이 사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매일매일 성령님의 인도하심 속에서 살아야 합니다. 언어가 참으로 혼잡하게 되므로 우리는 많은 고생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바벨탑 대신 한 장소를 말해 주셨습니다. 그것은 마가의 다락방이었습니다. 오순절 그 다락방에 호련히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나게 되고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것이 나타나서 그곳에 모인 사람들 위에 성령의 충만함이 임하게 되었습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제자들은 새로운 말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천국의 언어와 또 방언, 이러한 모든, 모든 말들을 하기 시작합니다. 천국의 말은 곧 사랑이며 기도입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모인 16개국에서 온 모든 사람들은 전부 베드로의 그 설교의 말씀을 자기의 나라 언어로 알아들었습니다. 이것으로 하나님께서는 하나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이방인이나 이스라엘 백성이나 그리스도 안에서는 우리 모두가 하나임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모두 삶으로 변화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때 우리의 가정도 우리의 일터도 우리의 교회도 우리로 인해서 이 땅도 진정한 생명이 일어나는 하나님의 통로가 될 것입니다.